박훈 변호사님한테 여쭙고 싶은데요.
아, 인기 만빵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까 본인도 말씀하셨듯이 부평에서 유혈 낭자한 그 사진도 제가 보고 했는데요. 어쨌든 그때 이후로 상당히 과격한 변호사로 이미지가 지금 심어져 있고, 아까 말씀 중에 국회에 가면은 투쟁하는 국회의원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어쨌든 이번 국회에서 강기갑 의원의 공중부양 그게 논란이 좀 됐었고, 최근에 FTA 과정에서는 김선동 의원 최루탄 사건 이것도 논란이 되고 있는데, 그 두 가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박훈 변호사께서 만약에 국회의원이라면 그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그 두 사람이 했던 어떤 그런 투쟁의 방식 내지는 그거보다 좀 더 업그레이드된 어떤 투쟁의 방식이 어떤 게 있을지 좀 말씀을 해 주십시오.
네. 폭력이라는 것에 대해서 저는 다음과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는 폭력은 폭력이 아니다라고 생각합니다. 수많은 대화와 타협을 거부하고 힘으로 밀어붙이겠다는 분들한테는 법원으로 쪼로록 달려가는 길이 있고 주먹질하는 길이 있습니다. 이거는 동서고금의 인류가 발견한 문제 해결 방식은 두 가지뿐입니다. 소송하든지 주먹질하든지 둘 중에 하나인데, 저는 변호사이지만은 소송하는 것을 그다지 좋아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부러진 화살에도 제 말이 나옵니다. 법은 쓰레기다라고 하는 거죠. 그거는 민중을 보호하는 법이 아니고 자본과 재벌들을 보호하는 법률이었기 때문에 저는 법은 쓰레기라고 감히 말합니다. 반면에 우리 상대편에 있었던 김명호 교수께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법은 아름다운 것이다 라고 하면서 하는데요. 저는 국회의원들이 말쑥한 정장 차림으로 나와가지고서 근엄하게 하는 말 중에 하나도 듣는 말이 없습니다. 지네들이 알아서 그냥 머릿속에 생각과 입으로 내뱉은 유체 이탈 언어라고 저는 감히 판단을 합니다. 계속해서 판단해왔고요. 따라서 어쨌든 국회 내에서 다수결의 힘으로, 그건 폭력입니다. 어떠한 타협도 거부하지 않는 거라고 하는 그런 폭력이라고 한다라면은 거기에 저항권을 행사를 하겠습니다. 저항권을 저항권을 행사하고, 그거는 제 나름대로의 저항권들을 갖다가 충분히 개발을 해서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할 생각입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업그레이드된 버전을 보고 싶은 분들은 저를 지지해 주시고, 별로 저 새끼 싸가지 없는 새끼 뭐 어디 가서 최루탄 던지고 국회의장실 가가지고서 뭐 공중부양 이런 건 아주 웃기는 새끼다라고 한다라면은 저를 지지하지 마십시오. 저는 어쨌든 업그레이드된 버전을 보이겠다고 해서 감히 공언하겠습니다.
예, 그 김선동 강기갑 의원의 그 행동을 보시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속이 다 시원하고 좀 더 커다란 방법을 갖다 더 찾지 못한 그런 것에 대해서 오히려 좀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저는 아주 훌륭하신 그런 업그레이드된 버전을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소송 받는 거 아닙니까?
한 번 쓴 거는 두 번 쓰면 재미가 없습니다. 수만 가지의 방법들을 생각해낼 하여간에 아주 그 훌륭하신 분들의 뜻을 이어받아 아주 훌륭한 다른 업그레이드 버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